안녕하세요. 저는 Simon Kwon, SM Fine Art Gallery에서 어, 근무하고 있는 Simon Kwon이라고 합니다. 어, 뒤에 보시는 Charging Bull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하면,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제 Black Monday라고도 하죠. 이렇게 경제 공황이 왔었잖아요, 미국에. 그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절망하고 실의에 빠지고 이랬을 때 작가가 아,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좀 희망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이제 Charging Bull을 만들어서 그로부터 이 년 후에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어 이제 Charging Bull을 여기 여기가 볼링그린이라는 맨하탄에 또 이제 볼링그린이라는 그런 지역인데 여기에 이제 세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 이제 이걸 세운 이후로 경제가 이제 살아나서 맨하탄이 이제 세계적인 도시가 돼갖고 많은 사람들이 이게 Charging Bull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증권가에서 일하는 분들이 이제 뒤쪽이 이제 wallstreet, 그 잘 아시는 wallstreet 증권가인데 이렇게 출근하기 전에 여기 와서 이제 저 작품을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톡톡 치거나 이렇게 만지면서 출근을 한다고 해요. 아침에 새벽에 지금 같은 시간에 와갖고 이 작품이 세워짐으로써 사람들이 이제 용기를 얻고 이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어, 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담아서 그런 염원을 담아갖고 작품을 만들었는데 이게 세우고 나서부터 계속 화제거리예요. 이슈가 생기고 그래갖고 하는데 이제 오늘은 간략하게 이제 크게 최근에 일어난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볼 건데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천십칠 년도죠. Fearless Girl, 그 겁없는 소녀상, 겁없는 소녀 그런 조각품을 요 Charging Bull 그 앞에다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어, 하는 한 사, 사 피트 정도 되는 그 조각상을 그 Women's Day, International Women's Day, 그 여, 국제 여성의 날 바로 전날에 이제 세운 거예요. 그런데 그걸 세우고 나서 이제 막 이슈거리가 됐는데 이제 알투로 작가랑 변호사 측이 이제 법정에 고소를 해갖고 저걸 취해해 달라, 철거를 해달라 그래갖고 이제 그것이 받아들여져서 철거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작가가 이 작품을 세운 데에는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그런 희망과 꿈을 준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아갖고 만들었는데 그 조각품을 세움으로 인해 갖고 갑자기 무슨 저 작, 저 Charging Bull이 여성을 뭐 폄하한다든지 뭐 남성의 우월감을 뭐 과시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품이 뜻이 바뀌어 버린 것 같아 갖고 그건 아니다 그래갖고 이제 뉴욕시에서도 어 그건 그렇다 해갖고 그거를 철거하게 이렇게 어 결정을 내렸죠. 그리고 또 하나 화제거리 중에 하나가 chargingbull 머리를 이렇게 막 때리면서 이게 브론즈예요. 그 동으로 만들어 갖고 원래 되게 단단해 갖고 웬만하면 이게 깨지지가 않는데 그거를 계속 내리치면서 이제 뭐 어 그 말에는 이제 트럼프 트럼프 하면서 계속 쳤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 이제 미국 정권에 지금 정부에 조금 불만을 담고 여기로 와갖고 이제 이거를 쳐갖고 구멍을 낸 거예요. 그래갖고 그렇게 구멍을 내면서 그걸 잡혀갔죠. 이제 그래갖고 갑자기 charging bull이 무슨 무슨 미국을 상징하는 게 되고, 이게 원래는 이제 이거 덕분에 이제 증권이 이제 주식이 올라가고 이랬다 그래갖고 증권의 무슨 상징같이 돼버렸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어, 작가의 의도랑은 이제 좀 그렇게 다르게 사람들이 각자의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상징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작가는 이게 사람들을 위해서 설치한 거니까 어, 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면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보면서 힘을 내라. 이것이 가장 큰 어, 메인 테마라고 한, 합니다. 증권가에서 charging bull을 딱 세워놓고 이게 갑자기 증권 주식이 올라가고 이제 경제적으로 다시 잘 살게 되니까 어 그러면 이 증권의 이제 곰의 모양을 또 만들어 달라고 의뢰를 했대요. 돈을 얼마든지 줄 테니까 곰을 만들어 달라. 왜냐면 이제 이걸 세워서 처음에는 뉴욕시에서도 반대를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고 막 이게 이게 너무나 좋은 이런 효, 효과적인 일이 생겨나가는 거야. 그래갖고 어 너무 괜찮다 그래갖고 이제 증권가에서 그 사람들이 이제 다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럼 곰도 세우자. 왜냐면 증권가에서 이제 소가 이제 주식이 올라가는 거고 곰은 주식이 내려가는 걸 뜻한다 그래갖고 그걸 했는데, 이제 작가가 자기 자신의 이런 여러 다양한 조각 작품 중에 이제 곰 형상도 있어요. 곰 형상도 있는데 자기한테 돈을 얼마나 주던지 간에 그럴 수는 없다고 그랬대요. 그게 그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만드는 작품은 저 계속 얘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희망을 주는 건데 곰이라는 거를 여기 세버리면 증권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뜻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조금 안 좋은 그런 의견, 이런 그런 상징으로 보이니까 어 그럴 수는 없고, 자기는 곰, 곰 형상으로 만든 조각품도 그런 좋은 의미가 더 많고 그런 의미가 아닌 이제 다른 의미로 좀 이렇게 용기를 주고 사람들이 보면서 힘을 내고 이런 거에 의미를 중점으로 두기 때문에 돈을 아무리 줘도 어 그럴 수는 없다고 이렇게 사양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뚝심이 있어갖고 그런 뚝심으로 이제 상하이, 상해죠. 그, 그쪽에 이제 또 다른 버전의 charging bull을 세웠어요. 거기에 번드라는 그, 그 강 옆에 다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들 걸어 다니는 거기에 이제 그 charging bull을 다른 버전의 charging bull을 세웠는데 이제 번드불이라고 해요. 근데 또, 또 아이러니하게 이제 그거를 세우고 나서 상하이가 상해가 이제 국, 중국 최, 최고의 국제 무역 도시가 됐잖아요. 이제 그 그런 효, 효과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유럽의 이제 경제 위기가 왔을 때 네덜란드에 위치한 그 유럽에서 가장 큰 어, 유로넥스라고 있잖아요. 그 유로넥스에도 유럽의 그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다른 또 버전의 어, charging bull을 세웠어요. 그리고 나서 또 그 유럽의 경제 위기가 이제 해결이 되고 딱 이러니까 이제 많은 전 세계 사람들이 유럽이든 이제 중국에서도 아, 이게 참 좋은 그런 영향력을 주고 많은 그런 상징적인 것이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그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가장 최근에 부산의 용호동이라는 동네에 더블유 스퀘어에 이제 charging bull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이제 기회가 되시면 부산에 가셔서 charging bull 보시고 한번 만져보시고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치고 이런 거는 그런 거는 아닌데 이렇게 만져보시다 보면 좋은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제 charging bull 이렇게 지금 잘 보실, 보일지 모르겠지만 약간 금색 톤을 띄어요, 지금. 그 이유가 원래 브론즈는 검은색을 거의 띄어요. 근데 이게 저렇게 금색으로 변한 이유가 사람들이 하도 만져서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만지시다 보면 쓰다듬고 이렇게 거기서 사진도 찍고 그러시다 보면 금색으로 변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해요. 보통 이제 증권에 이제 저쪽 이제 일로 가면 이제 증권 그 wallstreet로 가는 건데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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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러, 이러면서 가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하면서 출근을 한다고 해요. 제가 저희 화랑이 예전엔 요 근처에 있었어 갖고 어 지금은 이제 좀 위쪽에 어퍼 이스트 쪽에 있는데 어 요 근처에 있을 때 이렇게 새벽에 이제 나와 보면 그런 장면들을 많이 봐요. 그리고 tourist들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제 시작하는 게 여기서 이걸 먼저 사, 요 charging bull하고 사진을 먼저 찍으면서 하루를 시- 이렇게 시작하면서 아니면 투어를 시작한다고 해요. 이게 맨하탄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게 이 맨하탄의 맨 아래쪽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갖고 그러면서 이렇게 가는 그런 건데, 이제 조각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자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아마 뭐 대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건 하나를 좀 말씀드리자면, 이 charging bull을 보면 요 자세히 보면 요게 눈물을 머금고 있는 거를 뜻한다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양쪽에 눈물이 있는데 그때 이제 이 경제 대공황, 그러니까 그 경제가 침체됐을 때 이제 사람들이 막 그런 걸 보고 charging bull을 만들면서 이 작가의 마음을 표현한 건데 어, 보면서 너무 이렇게 슬픈 거예요. 아, 왜, 왜 슬퍼하면 안 되는데 이런 문제는 언제든지 생기고 이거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데 어, 용기만 가지면 할 수가 있는데 요 눈물 자국을 이렇게 이렇게 놔뒀죠. 그리고 이제 인상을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굳은 다짐 같은 이런 근육, 요 눈 사이에 이런 근육, 힘을 이렇게 내뿜을 준비 같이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게 멀리서 보면 그렇게 느낌이 좀 그래요. 저 이를 어 이러면서 이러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황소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귀. 어 그래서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보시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예요. 이걸 많은 분들이 잘 못 보고 보통 이렇게 막 사진 찍 또 이런 지금도 지금 사진 찍는 분들이 이와 이렇게 계시는데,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가 이제 좀, 좀 하나의 특징, 이제 갈비뼈 부위가 보이시죠?
이 갈비뼈가 더 드러날수록 이렇게 저희가 힘을 더 준다 그러잖아요. 이게 charging bull이 그 한국말로 표현을 하면 이제 충전하는 황소? 충전하기 바로 직전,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이제 충전의 자세를 말하는 건데, 이제 자, 어, 작가가 이제 그런 여러 다양한 이런 동물들을 보면서 관찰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충전하기 전에 그럴 때 이제 갈비뼈가 확, 확연히 이렇게 드러나 보일 때 그때 더 이게 더 이렇게 강하게 충전하는 그런 자세라고 합니다. 갈비뼈가 보이면 보일수록 더 이제 이런 강함을 이렇게 나타난다는 그런 거를 표현하려고 더 갈비뼈를 보이게 하는 그런 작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갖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게 사람들이 오면 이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제 발레리나가 여기 위에 서갖고 그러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이런 걸 조심해야 되는데, 발레리나가 여기 올라가서 발레 포즈를 하면서 찍는 것도 있었고, 겨울에 되면 여기에다가 천으로 이렇게 막 옷을 덮기도 하는 그런 퍼포먼스들을 많이 해요. 작, 여러 다양한 작가들이. 근데 뭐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여기 손 모양을 또 해놨네요. 어젠 없었는데 요렇게 이렇게 또 이제 한번 또 돌아보면서 보실까요? 그러면 여기 보면 엉덩이 쪽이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양쪽에도 마찬가지지만 엉덩이에 움푹 파져져 있는 게 이제 운동을 해보신 분 알, 알, 아시겠지만 이제 힙 운동을 이렇게 딱 할 때 힘을 딱 줄 때 엉덩이가 싹 들어가잖아요. 이제 또 그런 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아, 문제에 맞서서 이제 나는 나갈 것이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갈 것이다. 그래갖고 힘을 탁 주는 그런 자세를 이제 디테일하게 이렇게 하나하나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게 어, 어디서 생겨난 그런 유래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이런 황소 이런 charging bull의 이게 중요 부위죠. 거기에다가 이제 손을 대고 하면은 뭐 수많은 복이 오고 뭐 재물도 오고 뭐 이런 설이 있나 봐요. 그래갖고 정말 제가 이제 가끔 이제 와서 볼 때마다 어 여기에 줄을, 이 뒤에 엉덩이 쪽에 이제 줄을 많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갖고 어 이게 뭔가 싶으면은 어휴, 사람들이 좀 이제 오기 시작하는데, 어, 원래 이제 많이 재택근무를 많이 해요. 지금 맨하탄에는. 왜냐면 어 이게 오길 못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게 원래 COVID nineteen 전에는 여기가 너무 많아갖고 이런 식으로 제가 사진을 잘 못 찍었어요. 가끔 이제 시의 허락을 받고 이제 작가랑 이렇게 와갖고 이런 경우는 있었는데 그 외에는 보통 못 하거든요. 그래갖고 아 이게 그래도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찍는데 제가 또 방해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어 할 때 좀 이렇게 봐가면서 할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그 중요 부위인데, 이제 보통 뭐 혼자 오시면 뭐 요렇게 찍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한번 해시태그로 뭐 charging bull이나 그러니까 한번 보시면은 뭐 요런 사진 종종 보실 거예요. 그럼 뭐 두 친구 둘이서 이제 놀러 왔다. 둘이 놀러 오면 이제 한 사람이 이쪽 하고 한 사람이 좀 이쪽 해갖고 뭐 다양하게 포즈는 이렇게 잡고 이러는데, 어, 그래요. 뭐 그런 것들이 많았고 그 재밌는 하나의 그런 사진 찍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또 한번 보시고 이렇게 도시다 보면 또 이제 오른쪽 반대쪽 또 엉, 엉덩이 부분이죠. 이제 여기도 또 움푹 들어갔어요. 이제 약간 비스듬히 이제 왼쪽으로 힘을 주면서 이렇게 탁 나가기 편하게 딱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건데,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 걸 표현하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이제 원래 보통 작가가 작품 사인을 이제 이 chargingbull 시리즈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이런 모형이 있는데 chargingbull 시리즈 같은 경우는 배 밑에다 사인을 이렇게 놔요. 근데 이 Charging Bull은 요 밑에 여기 굽에다가 여기 보시면 사인 저 A 보이시죠? arturo dimodica. 그다음에 이거 모디카 한번 보시고, 여기 보이면 이제 팔십구 년도에 했다 그래서 팔십구에 이게 에디션이 있어요. 이제 작가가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손을 대기 때문에 다 이거를 unique edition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에디션이 모양이 비슷하게 여섯 개는 있어도 약간씩 다 다르고 어, 그렇게 돼 있어요. 어, 또, 또 뭐 관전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또 이제, 이제 반대쪽 이제 여기에 이제 공기가 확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제 공기가 빠지면 이제 엄청 빠르게 이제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이제 문제가 앞에 있으면 그 막 이렇게 홍해 갈라지듯이 쫙 이렇게 나가겠죠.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거고, 요 다리 이런 근육들을, 그러니까 작가가 이런 작품을 하나 만들려고 아예 그 동물, 그러니까 황소 같은 경우나 이제 말 작품도 있고 그러는데 말 모양도 있고 그거를 막 직접 이렇게 어 가지고 올 수 있는 거는 가지고 와갖고 그걸 하나하나 이제 몇 년간 연구를 한대요. 그래갖고 이렇게 근육도 이렇게 세세하게 공부를, 아, you may take a picture anytime. <laughs> 결과적으로 이제 브론즈든 스테인리스 스틸이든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이제 색이 나오게 하고, 전체적으로 윤곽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어, 보면 이렇게 어, 성난 황소처럼 이렇게, 예? 근데 이제 좀 눈물도 머금고 그러니까 좀 약간 마음도 여리고 좀 그런 것 같죠? 어, 그래서 이제 오, 요번에 올해 이제 저희 모든 전 세계가 의도치 않게 이렇게 좀 침체기에 좀 들어가 있고 어려움도 많고 이런 것 같은데, 그리고 몸도 마음도 이제 정신적으로 많이 이렇게 힘드실 수도 있는데 charging bull도 보시고 위로를 받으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이제 같이 지냈으면 좋겠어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